우리 집 DIY 고민 이제는 끝. MELLWIN으로 전문가처럼 뚝딱 해결해보세요. 혹시 저처럼 DIY 할 때마다 공구 찾고 바꾸느라 시간 다 보내고 애써 산 재료 버린 적 있으신가요? MELLWIN 토크 전기 임팩트 드릴이 바로 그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거예요. 25 플러스 3단 정밀 토크 조절 덕분에 작은 나사 하나도 흐트러짐 없이 완벽하게 조일 수 있고요. 임팩트, 플랫, 드라이버 세 가지 모드로 목공은 물론 콘크리트 작업까지 척척 해낼 수 있답니다. 이것저것 공구 바꿀 필요 없이 MELLWIN 하나면 우리 집이 바로 전문가의 작업실이 되는 거죠. 강력한 힘은 기본이고 손에 착 감기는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오래 사용해도 손목에 부담 없이 편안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 후기 보면요. 구성품이 정말 알차고 배터리 두 개도 완충되어 와서 바로 써보니 정말 잘 되더라며 다들 만족하시더라고요. 복잡하게 준비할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 주부들에게는 정말 큰 장점이죠. MELLWIN과 함께라면 어떤 DIY도 자신감 뿜뿜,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DEKO 29가지 작업 한 번에 끝. 우리 주부님들 집안일이나 DIY 공구 찾느라 시간 낭비하고 따로 사려니 부담되고 불편하셨죠? 걱정 마세요. DEKO 20V 무선 전기 드릴 하나로 충분합니다. 다양한 작업에 바로 활용 가능한 29종 드릴 세트, 어떤 상황이든 완벽 대응합니다. 18 플러스 1 토크, 2단계 가변 속도, 강력한 40Nm, 정격 토크로 못 박기부터 조리까지 모든 DIY를 DEKO가 쉽고 빠르게 해결해 드립니다. 실제로 DEKO를 써보신 고객님들도 다양한 작업을 한 번에 처리해 편리하다, 필요한 모든 구성품이 다 있어 따로 살 필요가 없었다며 만족해 하셨습니다. DEKO 무선 전기 드릴로 모든 DIY를 쉽고 완벽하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작업 효율의 끝판왕 마키타 DDF 487의 압도적인 힘을 소개합니다. 혹시 그동안 힘이 약해서 작업이 더디고 답답하셨나요? 잦은 충전과 비효율적인 작업으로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셨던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걱정은 이제 그만. 마키타 DDF 487 18V 브러시리스 전동 공구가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브러시리스 모터의 강력한 힘으로 어떤 작업이든 거침없이 해내고요. 18V 배터리의 효율적인 전력 관리 덕분에 충전 걱정 없이 오랜 시간 작업이 가능해서 시간 낭비도 확 줄여준답니다. 이제 답답함 없이 빠르고 완벽한 결과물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실제로 이 제품을 써보신 분들도 강력한 성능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에 만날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럽다고 칭찬하시더라고요. 이제 마키타 DDF 487과 함께라면 당신의 작업 효율 제대로 높일 수 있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